Greetings MMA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MMA 좌버 TRT UFC Reaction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볼카신과 토푸리아 씨의 경기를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몇 달간 있었던 경기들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는 경기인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이 경기만 재밌는 게 아니고 대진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 위레커 씨도 나오고요, 이안게리 씨도 나오고요, 트리플 C도 나오고요. 볼 경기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는 대진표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지난 대진표가 지난 298인가 297인가 그게 좀 굉장히 별로였었는데 이번에는 대진표가 굉장히 좋다는 점, 그래서 마음에 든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볼카노프스키와 토푸리아 씨 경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 이 둘 간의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볼카와 마카체프 2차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카 마카체프 2차전이 있고 나서 그 경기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있어요. 시각이 있는데 그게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그 경기를 지금 평을 하는 게 보면은 뭐 마카가 잘했다는 의견도 있죠. 근데 대부분이 거기서 승패가 났는 이유를 어디서 찾느냐면 마카가 잘해서 이겼다기보다는 우리 볼카신님이 준비를 안 해서 그렇다. 우리 볼카신님께서 술 마시고 있었다. 근데 어떻게 이기느냐. 볼카신님 풀캠프에서 마칸 뒤졌다. 자, 요런 내러티브가 굉장히 지금 강력한데요. 지금 뭐 제가 뭐 모든 사람한테 물어본 건 아니죠. 근데 제가 해외 유튜브 팬들이 뭐 댓글이나 이런 걸 봐도 그렇고 해외 격투버들의 영상을 봐도 그렇고 대부분이 뭔가 좀 이 경기에서 볼카가 졌는 이유는 그냥 볼카가 준비가 부족해서 졌대. 근데 저는 이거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 졌는 방식이 어떻게 졌습니까? 1라운드 헤드킥을 맞고 졌잖아요. 예, 1라운드에 헤드킥을 맞고 졌는 거는 훈련 캠프가 길고 짧고 몇 주 전에 술을 마셨고 상관없어요. 몇 주 전에 술 마셨다고 맷집이 약해집니까? 훈련 캠프가 짧은 거랑 헤드킥을 1라운드에 맞은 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만약에 뭐 볼카가 마카 상대로 2년을 준비를 하고 딱 마카랑 2차전을 했었어도 1라운드 헤드킥 맞는 거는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경기를 보면은 마카가 막 헤드킥을 아예 못 본 것도 아니고 마카는 막 이러면서 헤드킥에 가드를 올렸단 말이에요. 가드를 올렸는데 그 위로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버린 거죠, 정강이가. 그래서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볼기견들, 볼카가 마카체프 상대로 제대로 훈련을 해서 왔다고 해서 2차전에서 이만큼 가드 올렸던 거를 좀 더 올리겠습니까? 아니라니까. 똑같아요. 볼카는 원래 그 정도 가드를 올린 사람인데 그냥 그 위로 그냥 헤드킥 올라간 거라니까. 그래서 만약에 볼카가 마카 상대로 정말 아쉬운 판정패를 했다, 2차전에서. 그러면 사람들의 의견이 이해가요. 체력적으로 당연히 훈련 캠프가 없었는데 체력적으로 딸릴 수밖에 없지. 당연히 훈련 캠프가 없었는데 좀 밀릴 수밖에 없지. 요런 건 이해가거든. 근데 1라운드에 헤드킥을 맞은 걸 가지고, 그리고 볼카가 또 가드도 올렸는데 그 위로 헤드킥 올라가서 그걸 맞은 걸 가지고 막 준비가 부족했어요. 저는 이거는 굉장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건 마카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요. 이거는 준비를 했었어도 똑같이 헤드 킥 맞았으면 지는 거야. 자, 그러면 볼기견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볼카시님께서는 훈련 캠프에 있었으면 애초에 헤드킥을 맞는 그 시나리오 자체를 안 만들었을 것이다. 볼카시는 1라운드 초반부터 계속 압박을 해가지고 애초에 마카체프가 헤드킥 찰 기회조차를 안 줬을 것이다. 자, 요렇게 우기면, 아득바득 우기면 내가 할 말 없긴 하거든요. 근데 애초에 마카체프가 볼카 상대로 1차전, 2차전 전략이 달랐단 말이에요. 전략이. 1차전에서 마카체프가 막 킥을 많이 많이 차진 않았어요. 근데 2차전은 보면 어떻게 됩니까? 경기 시작부터 레그 킥 계속 차잖아. 헤드킥 찰라고. 그래서 마카가 솔직히 전략을 1차전과는 너무 다르게 가져와서 이긴 거가 솔직히 전 9할이지, 막 볼카가 준비를 안 해서 졌어요. 볼카시님이 3주 4주 전에 술을 마셨대. 요거는 의미 없어요. 예. 물론 준비를 해왔었으면 좀 더 공평한 경기가 될 수는 있었겠지. 근데 1라운드에 헤드킥 맞고 진 거는 훈련 캠프가 짧고 술을 마셨고 그런 건 상관없어요. 볼카가 훈련했다고 해서 그 헤드킥 맞으면 버틸 것 같습니까? 볼카의 맷집은 딱 한정돼 있는데 훈련한다고 맷집이 좋아집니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좀 볼기견들과 세계적인 볼카빠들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우기기. 우리 볼카신님은 훈련 캠프 있었으면 무조건 이겼는데요. 훈련을 못해졌는데요. 이런 것 좀 고마했으면 좋겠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뭡니까, 토포리아 씨와의 경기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일만 놓고 보면 토포리아가 이긴다는 게 아니고요. 스타일만 놓고 보면 저는 현 패드급에서 토포리아가 볼카한테 가장 위험한 상대라고 봅니다. 이길 거란 건 아니고요. 그래도 그나마 가장 위험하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과거 볼카의 방어전 상대들을 봤을 때 뭐 정찬성 선수는 제가 예상 영상에서도 말했었죠. 1라운드를 지나서 KO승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뜻은 뭐냐, 볼카를 1라운드에 무조건 KO를 시켜 이길 수 있다는 건데 볼카 상대로 1라운드 KO를 못 시킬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졌죠. 자, 그리고 할로웨이는 볼륨 펀처인데 할로웨이가 볼카 상대로 많이 못 때린단 말이에요. 왜냐, 볼카가 타겟 디펜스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할로웨이는 볼카를 이길 수 없었고요. 그 야이르는 레슬링 약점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졌고요. 뭐 그거 제가 또 야이르 질 거라 했고요. 레슬링 때문에. 그리고 오르테가는 제가 오르테가가 그 뭡니까, 볼카를 이길 거라고 했었는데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좀 오지게 쳐맞았거든요. 그 볼기견들한테. 근데 오르테가는 까보니까 타격을 굉장히 못하더라. 자, 여러분 이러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분한테 맞은 그분은 뭐냐? 몰라요 그거는. 예. 토포리아는 근데 지난 상대들과 다르게 굉장히 좀 볼카의 강점들을 막아낼 수 있는 무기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토포리아는 헤디도 굉장히 좋고요. 레슬링 offense도 좋고요. 맷집도 좋고요. 펀치력도 좋고요.
복싱 테크닉도 괜찮아요. 무슨 한 부분을 막 오지게 잘한다 이런 건 없는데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큰 약점 없이 골고루 잘한다, 이런 선수인데, 그래서 스타일만 놓고 봐서는 볼카가 지금까지 싸워본 페더급 contender 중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봅니다. 근데 맷집이랑 펀치력이 저는 토푸리아가 좋다고 보거든요. 맷집이랑 펀치력이 볼카보다 훨씬 좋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요 두 가지 빼고는, 요 두 가지는 확실히 토푸리아가 볼카보다 좋아요. 근데 요 두 가지 빼고는 저는 볼카가 모든 부분에서 우위라고 보거든요. 레슬링에서 우위라고 보고, 클린치 우위라고 보고, 그라운드에서 pounding도 우위라고 보고, 스탠딩에서 테크닉도 우위라고 보고, 예, 그냥 태어날 때 타고나는 펀치력이랑 맷집 이런 거 있죠. 이거 뭐 훈련해서 바꿀 수 없는 거, 요런 거 빼고는 저는 볼카가 모든 부분에서 위라고 생각합니다. 그 저는 볼카노프스키가 킥은 솔직히 볼카노프스키가 킥을 못 한다기보다는 볼카노프스키가 하도 키가 작아서 이거는 킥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 생각하는데, 저는 주먹만 봤을 때는, 주먹을 사용한 복싱 실력만 봤을 때는 저는 볼카노프스키가 UFC 현존하는 선수들 중에서 top 3 안에 든다 보거든요. 그 안에 드는 선수들이 포이리에랑 볼카노프스키랑 스트릭랜드인데, 저는 주먹 스킬만 놓고 봤을 때 볼카노프스키가 현존하는 UFC 복싱 최고 능력자 3인방 안에 든다고 생각할 정도로 복싱 테크닉이 굉장히 좋다 봅니다. 제가 말하는 복싱은 실력이 좋다는 거의 기준은 뭐냐? 내가 안 맞고 내가 때린다. 요거죠. 스트릭랜드랑 포이리랑 볼카노프스키 3명 특징이 내가 안 맞고 상대 때리기 요걸 잘한단 말이에요. 할로웨이라는 볼륨 puncher를 상대로, 그리고 할로웨이는 주먹도 좀 굉장히 정확하거든요. 그런 애를 상대로 3차전에서 막 거의 안 맞고 때리기만 한다? 이건 굉장한 거죠. 그래서 저는 스킬적으로 봤을 때 웬만해서는 볼카가 토푸리아보다 거의 다 우위라고 봐요. 그래서 둘이가 만약에 피지컬이 똑같아. 피지컬이 둘이가 복붙이에요. 근데 스킬만 다르잖아. 그럼 저는 볼카가 토푸리아랑 싸워서 10번 싸우면 10번 다 이긴다 봅니다. 자, 그런데 현실은 뭡니까? 현실은 토푸리아가 맷집도 더 좋고 훨씬 좋고, 그리고 펀치력도 더 세죠. 예, 그래서 토푸리아랑 볼카랑 펀치를 맞교환하는 장면이 무조건 나올 거란 말이야. 뭐 볼카가 아무리 복싱 테크닉이 좋아도 뭐 한 대도 안 맞을 건 아니잖아요. 자기가 뭐 잽 날리다가 뭐 한 대 맞을 수도 있고, 자기가 뒷손 날리다가 뭐 토푸리아한테 한 대 맞을 수도 있고, 요런 장면 무조건 최소 한 번 나온단 말이야. 요런 장면이 나올 때 볼카가 테크닉이 더 좋아도 맷집이랑 펀치력 차이 때문에 볼카가 KO 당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이 경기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가 있죠. 볼카노프스키가 지난 경기에서 마카체프한테 헤드 킥을 맞고 KO를 당했죠. 자, KO를 당했다. 자, 그럼 맷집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맷집이 말이죠, 많이 맞거나 아니면 KO를 당했을 때 나빠지면 나빠지지 절대 좋아지진 않아요. 그래서 볼카노프스키가 원래 100이었다 치면 맷집이 거기에서 최소 1이라도 깎입니다.
제가 봤을 때 한 10 정도는 깎일 수도 있다 보는데, 근데 뭐 상황 뭐 운이 안 좋으면 뭐 20이 깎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번 경기에서 완전 유리턱이 돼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볼카노프스키가 좀 상황이 안 좋은 게 지난 경기 KO를 라이트급에서 KO를 당했거든요. 지난 경기는 뭐 딱히 감량을 많이 안 하는 상태죠. 많이 안 하는 상태로, 원래 감량을 많이 하면 맷집이 더 안 좋아지잖아요. 근데 감량을 많이 안 한 상태에서 위체급에서 KO를 당했어요. 근데 그 직후 경기에서 미체급으로 내려와서 감량을 하고 토푸리아의 주먹을 버텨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게 좀 상황이 안 좋죠. 맷집에 더 치명적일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꼭 있어요. 페레이라는, 우리 페레이라 씨는 아데사냐한테 심각한 떡실신 당했는데, 그리고도 위체급 가가지고 얀님 이기고 프라스카 이기고 챔프 먹었지 않느냐. 무조건 KO 당한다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다. 볼카신도 이번에 패드급에서 잘할 것이다. 맷집에 문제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 무조건 있어요. 자, 근데 차이점이 뭐냐. 페레이라 씨는요, 미들급에서 KO를 당하고 라이트 헤비급으로 올라갔고요. 20파운드 위죠. 올라갔어요. 근데 볼카는 155파운드에서 KO를 당하고 145파운드로 내려오죠. 그래서 상황이 그냥 정반대다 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커리어 최정상에서 KO를 당하면은 하락세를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앤더슨 실바. 앤더슨 실바가 정말 가장 유명한 예시죠. 와이드먼한테 떡실신은 아니고 뭐 KO 한번 나오고 나서부터 그냥 커리어 그냥 그대로 10 나락 갔잖아. 그리고 와이드먼도 KO 당하고 나서 나락가고, 루크 락홀드도 KO 당하고 나서 날아가고, 로비 라울러도 날아가고, 카마루 우스만도 지금 벌써 3연패죠. 척 리델도 날아가고, 바라오도 날아가고, 가브란트도 날아가고, 토니 퍼거슨도 지금 뭐 6연패입니까? 7연패입니까? 게이치한테 오지게 맞고 TKO패 당하고 지금 커리어 나락을 갔죠. 이게 뭐 미신적인 것도 아니고 우연적인 것도 아니에요. 이건 과학입니다. 심각한 KO를 당하고 나서는 그 이후로는 좀 기량이나 맷집에 영향을 과학적으로 실제로 줍니다. 이런 뭐 데이터가 있잖아요. 자, 근데 물론 예외도 있어요. 뭐 100에 100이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커리어 정상에서 좀 많이 맞거나 KO패를 당하고도 아직도 꾸준히 좀 최정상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휘테커, 그리고 코미어. 코미어는 존 존스한테 헤드 킥 맞고 떡실신 당했는데도, pounding 맞고 떡실신 당했는데도 그 이후로 잘했거든요. 승승장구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데사냐도 페레이라한테 KO 당했는데 그 다음 페레이라전에서 바로 복수를 했고요. 그리고 페레이라도 떡실신 당했는데 아데사냐한테, 그리고 라이트 헤비급 챔프 먹었고, 그리고 미오치치도 코미어한테 KO 당했는데 그 다음에 코미어한테 바로 다시 복수를 했는 것처럼 무조건 모두가 KO를 당한다고 해서 나락에 가진 않는다. 하지만 근데 나락을 간 경우가 더 훨씬 많다. 자, 그리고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저는 볼카노프스키가 자기 커리어 사상 가장 뭔가 지금 멘탈적으로 좀 안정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볼카노프스키가 마카체프한테 KO패를 당하고 6개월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빨리 복귀를 해요.
저는 이상적인 거는 뭐 올 여름 이때쯤 복귀하거나 아니면 뭐 4월 이때쯤 복귀하는 게 좋다 봤는데 막 2월부터 벌써 복귀를 한단 말이에요. 제가 방구석 노벨 심리학 수상자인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볼카가 이렇게 빨리 돌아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마카한테 졌거든? 이길 줄 알았는데 졌는 거야. 져가지고 지금 너무너무 씁쓸해. 지금 막 부들부들거리고 씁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아우 진짜 막 내가 마카체프 이길 줄 알았는데 막 져가지고 근데 지금 3차전 바로 얻을 수도 없고 아우 부글부글거린다. 이래가지고 누구 한 명 좀 패야겠다. 그래서 지금 페더급에서 방어전 하려고 지금 빨리 돌아온 거예요. 이 씁쓸한 마음을 좀 달콤하게 바꾸고 싶거든. 그래서 이번 경기를 지든 이기든 볼카노프스키가 이번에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거는 100%입니다. 씁쓸해서 빨리 돌아오는 거예요. 이 씁쓸한 기분을 빨리 승으로 메꾸고 싶거든. 만약에 볼카가 이기면은 막 볼카 멘탈 데미지 없었쥬, 볼카가 진 이유는 단기 통보 때문이었쥬, 볼카는 신이쥬, 볼카는 GOAT쥬, 토푸견들 어디 갔쥬 막 요럴 거예요, 볼기견 분들께서. 근데 볼카가 토푸리아를 이긴다고 해도 볼카가 지금 마카체프한테 KO로 당해서 씁쓸하다는 팩트는 변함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볼카가 지금 심적으로 커리어 사상 가장 좀 불안정한 상태라고 봅니다. 인터뷰를 봐도 좀 토푸리아가 자기를 실력적으로 바르겠다, 1라운드 KO 시키겠다 요런 발언들에 너무 급발진이라 해야 되나? 너무 화를 많이 내요. 막 빡친데 막 참교육시키겠다 그러는데 볼카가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제가 볼카 인터뷰는 웬만해서는 다 봤는데 막 그렇게까지 막 contender들 상대로 irritated 되는 걸 저는 많이 못 봤단 말이에요. 원래 같으면 누가 자기를 KO 시키겠다 그러면 어 그래라, 뭐 내가 클래스가 다른 걸 보여줄게 요런 식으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볼카는. 근데 이번에 볼카는 아, 참교육 마렵네요, 못 참겠네요, 막 요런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 볼카는 지금 심적으로 불안정해. 왜냐? 커리어 첫 번째로 패배를 맛봐서 지금 씁쓸한 거야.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볼카노프스키가 토프리아보다 모든 부분에서 거의 테크닉적으로 앞선다 했잖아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뭡니까? 또 레슬링이죠. 볼카노프스키가 원래도 뭐 레슬링이 중상 정도는 됐어요. 근데 볼카노프스키가 마카체프 경기를 준비한다고 크렉 존스랑 훈련을 하고 나서 레슬링 offense 디펜스 능력이 막 엄청나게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뭐 레슬링 공방이 뭐 짧건 길건 나올 거란 말이에요. 토푸리아랑. 저는 토푸리아보다 볼카노프스키 레슬링이 센 거는 확실하다 봅니다. 그래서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넘겨서 눌러놓을 수 있느냐, 요게 문제인데 제가 봤을 때 눌러놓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야이르를 레슬링으로 이겼잖아요. 근데 야이르를 막 레슬링으로 막 진짜 완전 꾸겨가지고 막 압도해가지고 막 개패고 막 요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냥 눌러놓고 뭐 좀 pounding 좀 토토토 꽂고 막 요 정도였지, 막 야이르를 막 접어가지고 구겨놓고 막 오지게 막 엘보 꽂고 막 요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야이르한테도 그 정도를 못한다? 그러면 토프리아는 아마 못 눌러놓지 않을까, 아니면 눌러놓더라도 큰 데미지는 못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볼카노프스키가 유리한 게 한 가지 더 있죠. 그게 뭡니까? 볼카가 calf kick이랑 inside leg kick, 요게 볼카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인데, 근데 요게 토프리아 상대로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볼카가 킥을 잘 사용하는 건 맞는데 킥이 세진 않단 말이에요. 볼카노프스키가 킥으로 막 상대의 막 다리가 스탠스가 무너지고 요런 경기는 뭐 정찬성 선수 경기 말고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토프리아 상대로 킥으로 확실하게 큰 데미지를 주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토프리아가 만약에 킥 체크를 많이 못한다면 데미지가 쌓여가지고 후반 라운드, 중후반 라운드부터 토프리아가 다리에 힘을 못 싣고 펀치를 잘 못 날리는 뭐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앞에 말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제 최종 pick은 누구냐? 누구겠어요? 당연히 볼카신이 이기죠. 볼카신은 킹이자 왕이자 짱입니다. 킹왕 짱이에요. 볼카는 마카한테 진 거 말고는 앞으로 질 일 없습니다. 마카랑 다시 붙으면 질 수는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페더급의 원탑은, GOAT는, 신은 볼카예요. 볼카가 무조건 이기고요. 볼카가 절대적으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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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깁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볼카신님한테 제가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요. 요것만 말할게요. 볼카신님께서 마카한테 지고 막 마카 경기 전에는 뭐라 했냐, 막 11일 통보였죠. 그때 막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나다. 내 아님 누가 아느냐. 너 KO 시키겠다. 막 이래놓고 KO로 당하니까 막 울면서 단기 통보로 싸워서 졌다. 단기 통보로 싸운 게 후회된다. 경기 전에 술을 마셨다. 막 이러잖아요. 이번에 지잖아? 핑계 또 나옵니다. 지난 KO패 이후로 너무 빨리 돌아왔다. 정신적으로 힘들었다. 사실 부상이 있었다. 요즘 내가 내가 아닌 것 같다. 막 이러면서 또 핑계 댈 거란 말이야. 무조건이거든요, 이거. 저는 볼카신님께서 무조건 이기시죠. 근데 만약에 만에 하나 지시잖아요. 이번에는 핑계 대지 마시고요. 그냥 토프리아가 나보다 훨씬 잘하네 라고 말하고 깔끔하게 그냥 인정하세요. 알겠습니까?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